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온 우리 꿈땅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꿈땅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나는 예배자입니다. 소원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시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불러 모아주시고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심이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한 주 동안 우리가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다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 들을 때 우리에게 듣는 귀를 허락하시고 또 그 말씀 듣고 정말 주님의 나라에 힘쓰고 또 주님의 나라에 주님의 복음에 증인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꿈땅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어볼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찾으셨으면 한 절씩 읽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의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에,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에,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의 가나에서 행하여 그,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은 갈릴리 지역에 있는 가나라는 마을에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이 결혼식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결혼식에 초대를 받아 참석하게 되죠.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결혼식에 쓰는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예수님께 찾아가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 다 떨어져 없나 봐요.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머니, 왜 저에게 이런 부탁을 하십니까? 저의 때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해 두었어요. 그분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거든 그대로 하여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 결혼식장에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물을 연회장에 가져다 주라고 말씀하시죠. 그 돌, 항, 돌 항아리에 채워진 물은 포도주로 바뀌었습니다.
이 물은 포도주로 변하여 사람들에게 맛있는 포도주라고, 사람들은 이 포도주를 마시고 되게 맛있는 포도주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변하는, 변하게 만드신 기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예수님의 예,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이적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첫 번째 사역입니다. 이 기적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하지만 진짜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필요, 자신의 것들을 채워주는 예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예수님께 나아가 문제를 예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하인들에게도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하죠. 마리아는 예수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신뢰하고 있었죠. 예수님의 말씀에 언제든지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갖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과 <clears throat> 우리의 생각으로 문제를 직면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맡겨드리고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길 기다리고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내 모든 상황과 문제를 맡겨드리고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면 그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명령하실 때 언제든지 순종할 수 있도록, 마리아처럼 순종할 수 있도록 늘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며 준비합시다. 많은 문제들과 상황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꿈땅 친구들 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언제든지 말씀하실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된 예수님의 제자로, 또 우리의 모든 문제를 내 능력과 나의 시선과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맡겨드리고 예수님께서 가장 좋으신 때 예수님께서 가장 좋으신 방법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동-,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맡겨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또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순종할 수 있는 준비를, 준비를 하길 원합니다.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걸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헌금하는 시간이에요. 어, 우리가 아직은 대면 예배가 되지 않아서 함께 그 헌금을 할 수는 없지만 우리 나중에 교회를 다시 오는 날에 그 헌금 잘 가지고 와서 함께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봉헌 찬양으로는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드려진 헌금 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나, 우리에게 허락된 것은 모든 것이 주님께 왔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이 예물을 받아주시옵시고 이 예물이 사용될 때 정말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일에 확장될 수 있도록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크신 사랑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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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주신 십자가.